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비용 서비스 활용하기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사용 현황에서 승인 내역 중에서 정산 위임과 제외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이제 정산 위임이란 것은 결국 실제 사원에게 정산을 위임한다는 얘기였고, 정산 제외는 이제 신청 대상이 아니라는 판단하에서 우리가 제외를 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체크를 하시고 미정산된 것에 대해서 정산 위임을 체크하게 되면, 자, 누구에게 위임할 건지, 그 다음에 사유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이제 위임을 받은 사원의 경우에는 내 공간 비용관리 법인카드 사용 내역 화면에서 이제 조회가 되고, 사유를 클릭하게 되면 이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승인 내역에서 화면은 이제 정산 위임으로 이제 정산 상태가 바뀌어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정산 제외에 대해서 한번 본다면, 자, 비용 관리자는 미정산 상태의 사용 내역을 선택한 후에 우리가 제외를 눌러서 제외가 가능합니다. 대신 그때는 제외 사유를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자, 관리자가 제외한 건에 대해서는 그 담당자, 사용자는 취소가 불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콘을 클릭해서 사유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클릭했을 때 이런 식으로 누가 제외했고 사유는 뭐다라고 반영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리정산 신청에 대한 부분을 좀 보시면, 자, 비용 신청 현황에서 우리가 정산 신청 현황을 보시면 요 대리정산 신청 현황이라는 게 있죠. 자, 부득이한 경우로 우리가 사용자가 정산 신청할 수 없을 때 비용 관리자가 대신해서 정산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문서번호를 클릭하게 되면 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정산 신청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사업명을 선택하고요. 그다음에 귀속 부서가 자동으로 세팅이 된 다음에, 자, 연동 정산 내역 추가를 버튼을 눌러서 이제 우리가 그 내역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결제선을 설정한 후에 상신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례 연구인데 이제 비용 정산 가능 기한 체크고요. 자, 이미 한번 얘기했던 부분이었죠. 우리가 비용 설정에서 살펴봤던 부분이고요. 정산 가능 기간에 우리가 무제한을 해야지만 혹시나 기한으로 인해서 정산이 되지 않는 부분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결재선 설정과 관련된 사례를 한번 보시면, 자, 이 결재 홈에서 서식 작성해서 결재선 관리로 가시면, 자, 비용에 대해서 비용 계획 신청과 정산 신청이 있고요. 자, 기본 결재와 위반 결재가 있습니다. 자, 기본 결재선일 때 이렇게 결재선 사용하겠다. 그 다음에 기본 라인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조건별 결재선 사용이라는 것은 우선순위를 우리가 적용할 조건이 있다면, 결재 조건이 있다면 그때 체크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위반 결재선을 클릭했을 때는 결재선 라인이 좀 더 다르죠. 위반 결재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비용에서 셀프 체크 관리 쪽에 보시면 감사 항목 관리가 있죠. 이런 감사 항목을 위반한 항목에 대해서는 일반적인 결재 라인을 갈 수는 없을 거니까 그 위반된 항목에 대해서 결재를 지속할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별도로 위반 결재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셀프 체크 관리에 보시면 감사 항목 관리와 위반 소명 관리가 있는데, 자, 먼저 감사 항목 관리를 보시면 우리가 지출을 계획하는 단계나 아니면 비용 정산을 신청했을 때 사전에 설정된 감사 항목에 따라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준 금액이 얼마라든지 1인당 외부인이 참석할 때는 기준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 그래서 미리 감사 항목의 초과 여부를, 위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 항목 관리 등록을 이제 클릭해 보면, 자, 비용 항목, 그 다음에 적용 단계, 자, 신청 단계에서 미리 체크할 것이냐 아니면 비용을 정산하는 단계에서만 이 감사 항목을 적용할지 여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감사 항목명, 그 다음에 감사 분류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액을 이제 얼마 이상인지 여부를 반영하셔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예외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자, 예외 설정은 예외 금액에 대해서는 설정된 사원 및 부서장은 기본 금액이 아닌 예외 금액으로, 즉 여기에 기본이 5만원인데 뭐 예외는 8만원 해준다든지, 자, 이러면 예외 금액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요 감사 위반 처리와 관련해서 상신이 불가하냐 상신이 가능하냐 부분이 있습니다. 자, 감사를 위반했을 때는 아예 결재 자체가 안 된다는 게 상신 불가일 거고요. 자, 위반했다 하더라도 상신 가능으로 되어 있으면 그때는 이제 우리가 상신이 가능한 경우에는 위반 결재선을 보통 선택해야 되겠죠. 기본과 위반 중 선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례 연구를 한번 보시면, 자, 여비를 과다하게 지출했을 때 감사 위반 사항이고요. 이때 상신이 불가한 경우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정을 금액 기준 위반을 하고요. 자, 식비는 3만원 기준이다. 그래서 3만원을 이제 정해놨고요. 예외 설정하지 않고요. 상신 불가로 감사 위반됐을 때 상신할 수 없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비용 전산 신청을 하시는 거죠. 근데 1인당 5만원을 입력했어요. 개인 카드 썼는데 5만원 썼어. 이제 체크하시면 상신을 하게 되면 감사 항목에 위반이라는 창이 뜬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감사 기준에 지금 위반된 항목이 있다. 그래서 비용 전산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서 그 이유를 설명해 놓고 있고 3만원 기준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상신이 가능한 경우라면, 상신이 가능한 경우는 감사 항목 관리 설정 및 확인을 보시면, 자, 기본은 2만원 초과고요. 그 다음에 부서장의 경우는 예외로 5만원을 초과해도 가능한 걸, 5만원까지는 가능한 걸로. 그리고 이러한 기본 요건을 위배했을 때는 상신이 가능하고 기본 결제선으로 할 건지 위반 결정할 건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통비를 이제 8만원으로 기재했다는 거죠. 자, 8만원으로 이제 발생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상신을 하게 되면 감사 항목 위반이란 건 뜹니다. 그래서 위반된 항목이 있지만 비용 전산 신청은 가능하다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상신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상신하겠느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화면을 보면 전표 번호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비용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위반 및 소명 관리에 대해서 이제 그냥 사례를 통해서 이 프로세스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사를 위반했을 때는 이제 소명을 요청하게 되는데, 요 관련된 프로세스를 한번 확인해 보면, 자, 먼저 위반과 소명 관리 가시면 이제 이렇게 위반 사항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고 소명 요청할 수 있는 거죠. 자, 비용 정산 신청 후에 전표 처리가 완료되었다 하더라도요, 위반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소명 내역을 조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신이 가능한 케이스라 하더라도 소명은 받고 소명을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소명 요청을 클릭하고 확인하시면 소명 요청하겠습니까? 확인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감사 항목에 대한 위반이 소명이 요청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이 화면이 이제 이메일로 올 겁니다. 그래서 소명 요청을 이메일로 송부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 소명하기 가기로 클릭해서 여기다가 이제 어떤 이유 때문에 부득이한 어떤 사유가 발생했으니까 이런 소명 내용을 작성하시고 이제 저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요 위반 소명 관리에서 보시면 쭉 오른쪽에 가면 소명 답변이 언제 왔고 소명 내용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프 체크 조회인데요. 셀프 체크 조회는 감사 위반, 항목 위반, 휴일, 심야 사용, 근무의 지역, 동일 시간, 동일 사용처, 이중 비용 정산 신청 등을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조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아까 위반 사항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정산 신청에서 나올 수도 있고 개인 신청 단계에서도 조회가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보고서 쪽을 가시면 이제 비용 현황 통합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용과 관련된 전반적인 내역을 조회할 수 있고요. 회사가 예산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예산 과목별 정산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비용 계약 사용 시 그 계획 대비 정산 금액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산 과목에 있는 케이스, 자, 예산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정산을 법인카드로 했는지 개인카드로 했는지, 그다음에 어떤 비용 항목인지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산 금액 조회는 이렇게 유형별로, 증빙 유형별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간별 비용 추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월별로 해서 우리가 기간별 비용 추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별, 분기별로 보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비용 항목별 정산 현황을 보시면, 자, 보고서에 이제 비용 항목을 선택하시면 이제 비용 항목별로 우리가 지금 얼마를 쓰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귀속 부서별 정산 현황에서 이제 부서가 여러 팀이 있다면 이제 부서별로 건수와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사원별 정산 현황입니다. 그래서 사원별로 몇 건, 금액이 얼마다, 거기서 얼마를 좀 지급했고, 또 셀프 체크에서 위반 사항이 있는지 여부를 이렇게 조회가 가능하고, 그 위반 소명에 요청한 거에 대해서 소명 완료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별로 우리가 정산 신청 현황이라든지 또는 참석자로 포함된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